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스물아홉 번째 시간으로 살아 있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팔십 세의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셨고, 모세를 혼자 보내지 않으시고 아론을 그와 함께 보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시고, 그리고 바로는 그 강팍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끝까지 대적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와 그리고 애굽의 열 가지 신과 싸워서 철저하게 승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내 백성과 바로 내 백성을 구별해 내셨어요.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께서는 고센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고, 그리고 애굽 전역에 재앙을 내리시는 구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셨고, 그리고 애굽의 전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셨고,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하고 있는 모세에게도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모두에게 가르치시면서 애굽의 열 가지 모든 신들은 다 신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 여리고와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하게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참 신비하게도 어떠한 하나의 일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 모두 그 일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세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 전해들은 사람 중에 여리고성에 있는 기생 라합은 그 가족들이 어떻게 돼요? 구원함을 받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참 그래서 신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시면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모세에게 있어서 해야 될 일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순종하는 겁니다. 모세가 열 가지 재앙 애굽에 내릴 때 한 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냥 한 것밖에 없어요. 마치 우리가 티비나 티비 드라마나 아니면 영화 같은 거 보면 그 티비 드라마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작가가 글을 쓰고, 그 글을 쓴 것을 감독이 읽고 그것을 수정하고, 그래서 감독이 연출을 하고, 그러면 배우를 캐스팅해서 그에 맞는 배우들이 그 감독의 지시사항과 그리고 이 대본에 있는 모든 글들을 읽고 그것을 연기하는 것처럼 모세는 하나님이 쓰신 대본과 하나님이 연출하신 모든 상황에 가서 연기하듯이 하나님의 일을 했던 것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일차적으로 모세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신 거예요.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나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셔서 일을 시키실 때 그 사람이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을 데려다 일하지 않으신다 그랬습니다. 모세와 같은 사람, 연약함이 많고 부족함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 일을 시키심으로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을 가르치시고 그 일이 되어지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듯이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셨어요. 그리고 홍해 앞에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그 장자의 죽음 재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냈다가 다시 그들을 향한 본전 생각 때문에 그들을 잡으러 오는 바로가 있었고 그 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불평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출애굽기 십사, 십사 장 십삼 절이에요. 우리 한 군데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합니까? 앞에 홍해바다 가로막고 있고 뒤에 바로 군대 짜, 쫓아오니까 그들이 불평하죠. 십일 절에 뭐라 그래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끌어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여기 데리고 나왔냐고. 대번에 불평합니다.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 왜 여기 데려와서 우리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느냐 하면서 불평을 해요. 분명 애굽에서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셨고 고센 땅에 재앙이 내리지 않게 하셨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딱 그들에게 터지고 나니까 앞뒤가 막힌 것 같으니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기도하는 게 아니라 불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과 기적을 보고도 제일 먼저 하는 일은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불평하는 일이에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 그러세요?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 있어라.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좀 봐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동풍을 불어 애굽 홍해 바다를 가르십니다. 바다를 가르면 바다 밑에는 진흙과 갯벌이 있어야 되는데 그 진흙과 갯벌까지도 말려버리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마른 땅이 되어 그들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망과 불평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세요. 원망과 불평하는 그들을 혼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왜요? 믿음이 아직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오늘 본문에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나와요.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적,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다. 사십 년간 기적과 표사를 해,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다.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하나님께서 기적과 표사, 이 표적을 드러내셨고, 홍해를 가르시면서 기적과 표적, 표적을 나-, 드러내셨고, 그리고도 사십 년 동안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사와 표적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만나가 내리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물이 없으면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그들에게 물을 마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발이 부르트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독수리가 <clears throat> 날개 그 날개에다가 업어서 그 새끼를 이동시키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데리고 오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은 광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어, 기사와 표적을 보면서 그들은 사십 년을 살게 돼요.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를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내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쉽게 말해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들을 데리고 나오셔서 그냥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집어넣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에요. 사백삼십 년을 애굽에 살았습니다. 그러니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을 사는 동안 그들은 이스, 명목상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그들의 마음과 생각은 이미 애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 몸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광야 사십 년 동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과 생각에 있는 모든 애굽성을 뽑아내시는 거예요. 모든 애굽성을 뽑아내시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될 때 그들 스스로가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는 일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생각과 마음까지도 새로워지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변화되어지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하나님이 서라 하면 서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육되고 훈련된 과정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것처럼 스데반은 그 광야를 삼십팔 절에 뭐라고 표현을 해요? 광야 교회라고 부릅니다. 그 말은 오늘날 지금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 생활하며 교회 생활하며 살고 있는 우리들이 뭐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나와서 몸만 나온 게 아니라 그 마음과 생각이 새로워져 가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내셔서 교회라고 우리를 부르시면서 성도라고 우리를 부르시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광야 교회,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다듬으시는 거예요. 연단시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은 기사와 표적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고 계시고 하나님을 가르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하게 하세요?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영생이라 불렀어요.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아들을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어떻게 해요? 경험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해결 방법을 깨닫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철저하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 뭐예요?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은 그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기사와 표적을 경험하면서도 뭐 했어요? 불평합니다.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이 내리고 그들이 홍해바다 앞에 섰을 때도 불평했고, 홍해가 갈라지고 그들이 홍해를 건너서 그 광야를 삼 일길을 걸어가면서 물이 없으니까 그 삼 일길 때문에 또 뭘 해요? 또 불평합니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하고 나중에는 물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만나 주고 메추, 메추라기도 고기 없다 그래서 불평해서 또 고기 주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먹고 먹고 먹다가 나중에 뭘 합니까? 나중에는 이 박한 식물, 이 만나 외에는 다른 것은 없느냐 하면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음식을 내려주시는데도 그걸 먹으면서 불평을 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음식을 내려주셨다니까요. 기적입니다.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도 불평을 해요, 사람은. 그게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이 모자람이 있거나 아니면 뭐가 부족해서 불평한 게 아니고요. 다 있는데 불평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먹을 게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다 있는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하나 선악과를 건드리지 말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지키질 못해요. 왜요? 다 있는데 그것으로 부족한 거예요. 그 나머지 하나까지도 가져야 직성이 풀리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윗을 보십시오. 왕으로 있으면 부족한 게 아무것도 없었다니까요. 밧세바 범하고 나서 나단 선지자 보내셔서 뭐라 그래요? 네게 뭐가 부족하였으면 이것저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었을 것이다. 부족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부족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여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착각하게 빠져, 파, 착각에 빠지게 만들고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고 스스로를 원망과 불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인생의 광야 속에서 이 사십 년 동안 기사와 표적을 경험하면서도 불평을 해요. 그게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그냥 실어버리지 않으시고 뭐 하신다고요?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들에게 광야 교회에서 그들을 훈련하시고 살아있는 말씀을 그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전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그 살아있는 말씀으로 그들을 뭐 하세요? 훈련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뭐 했어요? 그 모세를 거절하고 애굽으로 가려고 합니다. 끊임없이 틈만 있으면 애굽 생각하고 틈만 있으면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하고 애굽으로 가봐야 뭔가 뾰족한 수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을 끊임없이 가르치십니다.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도 모세는 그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부추겨서 뭘 했어요? 금송아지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여기 이렇게 표현을 해요. 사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역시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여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합니다. 자기 손으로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것을 자기들을 인도할 신이라고 생각하면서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우상 숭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그렇게 인도하시면서 놀라운 기사와 표적을 보여주셨는데도 하나님보다는 무엇이 기뻐요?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가 기뻐요. 그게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해요? 그들이 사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들을 뭐 하세요? 금송아지 만드는 그들을 외면하십니다.
왜요? 그들이 먼저 하나님을, 하나님의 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외면했잖아요. 시내산에서 모세가 꼭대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동안에 그 시내산 밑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금송아지를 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외면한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다. 하늘의 군대를 섬긴다는 말은 뭐냐면 당시에 고대 근동 사람들은 해달 별을 섬겼어요. 일월 성신을. 그걸 신이라고 섬겼다고요. 그건 그, 그 사람들만 그런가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마찬가지입니다. 해달 별 다 섬깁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 항상 뭐 해요? 해돋이 보러 가죠. 해돋이 보면 뭐가 달라집니까? 근데 사람들은 일월 일일 날 되면 그게 뭔가 특별한 줄 착각을 해요. 일월 이일 날은 왜 안 갑니까? 오늘 아침은 왜 안 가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상한 생각을 갖는 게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도 거기가 있어요. 그리고 달 밝은 밤에 정월 대보름이 되면 뭐예요? 물 떠놓고 기도하듯이 보름 보면서 그러고 있고, 별 보면서 별똥별 떨어질 때 소원 빌면 이루어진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믿고 그걸 하고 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나 지금이나 오늘이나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요? 그들을 외면하시고 내버려 두셨다. 그게 로마서 일 장에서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외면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게 심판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사 곧 그들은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받고 역리로 쓰며. 동성애를 말씀하시지요. 일 장 이십팔 절 또한 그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온갖 불의, 투기, 시기, 질투 그런 것들 하나님이 사형에 해당하다는 그 모든 일들을 자행하는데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하늘 군대를 섬기는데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외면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삼십, 사십, 사십삼 절에 뭐라 그러세요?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들을 받아, 받들었으며, 받들었으미요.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 숭배를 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세요? 애굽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풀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연단하시고 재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모든 우상 숭배를 다 버리도록 만드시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로 아는 하나님의 교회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 속에 두시는 거예요. 스데반은 지금 여기서 그래서 뭘 지금 강조해요? 교회라는 걸 강조해요. 교회. 광야 교회. 너희들이 성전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 성전 중요한 게 아니라 광야에서 성전 없어도 교회로 살았다. 그리고 광야에서 교회가 없을 때, 성전이 없을 때 뭘 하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성막 짓게 하셨죠. 그 성막은 어디 한 곳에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뭐였어요? 이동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면 항상 성막은 텐트처럼 폈다가 접었다 하면서 끌고 다녔어요. 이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이 뭐예요? 교회입니다. 스데반은 지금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들이 바로 뭐다? 교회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이 바로 교회이고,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통치를 받으며 살고 있다면, 그래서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떡 먹는 인생으로 살지 않고 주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걸 배워가는 게 뭐라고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디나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를 살면서 교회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의 몸으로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왜요? 우리가 교회니까요. 가는 곳에서 예배자로 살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하라고요? 우리 손으로 만들어낸 걸 기뻐하는 인생, 우상 만들어 놓고 그걸 기뻐하는 인생, 여전히 나라고 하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면서 나를 섬기는 인생으로 살던 우리들에게 이제는 그걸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인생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들고 나를 기쁘게 하는 인생 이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되셔서 정말 어디를 가나 교회로 그곳에서 예배자로 살아가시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